안녕하세요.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입니다. 네, 오늘도 제가 정말 가성비 너무나 좋은 차량을 들고 나왔는데요. 바로 제 옆에 있는 현대 맥스크루즈 준비를 해봤습니다. 맥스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가성비 좋은 SUV라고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오르는 차종 중에 하나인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가격이라든가 연식, 주행 모두 다 생각을 해봤을 때 현재 준비된 맥스크루즈 모델 중에서 전국 매물을 뒤져봐도 가장 핫한 그런 매물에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1000만원대 SUV 좀 저렴한 가격에 주행거리라든가 연식, 스펙 모두 좋은 차량으로 생각하신 분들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스펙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 맥스크루즈 이륜구동 2.2 익스클루시브 모델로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2014년식에 현재 주행거리가 매우 좋습니다. 11만 8천 킬로 현재 주행을 했는데요. 주행거리도 짧지만 현재 관리 상태도 너무 훌륭하다는 점 참고를 한번 해주시고요. 당연히 무사고 차량의 성능 점검 기록부상에 올 양호 판정까지 받아둔 매우 훌륭한 모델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구입하시는 금액이 가장 중요하겠죠. 1350만원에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1000만원에서 1500만원 사이에 만나볼 수 있는 맥스크루즈 중에 가장 먼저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차량이라 오늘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전체적인 외관 상태, 실내 상태 알아보시기 전에 엔진룸 관리 상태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룸 관리 상태 한번 살펴보실 때 보통 이제 후레쉬로 요 안쪽에 오일이라든가 냉각수 등이 누수가 되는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시겠죠. 성능점검 기록부상에 오일 양호 판정을 받았더라도 이렇게 안쪽에 오일 누유가 되어 있는 흔적을 발견할 수 있는지 체크를 해보신 다음에 기본적으로 또 다른 부분들 간단하게 어떻게 확인을 하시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기본적인 소모품인 이 엔진오일 교환 주기를 어떻게 잘 맞추시고 전 차주분께서 관리를 하셨는지, 카본 슬러지라든가 이물질이 좀 많이 껴져 있는지 블럭 안쪽까지 이렇게 후레쉬로 한번 비춰 보시는데요. 굉장히 좀 이물질이 많거나 슬러지가 좀 많이 껴있다고 하면 전 차주분께서 엔진오일 관리를 잘 못하셨을 수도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실 수도 있는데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가장 기본적인 엔진오일 관리 정말 전차주분께서 잘해주셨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중요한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냉각수 보조 탱크 쪽을 열어서 안쪽에 후레쉬를 비춰서 봤을 때 이물질이라든가 특히 엔진오일이 붕붕 떠다니는지, 엔진오일이 붕붕 떠다닌다고 하면은 냉각수가 거꾸로 엔진 안쪽으로 유입이 된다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나중에는 정말 큰 비용을 들여서 엔진 보링까지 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 이 부분은 꼭 체크를 해주셔서 참고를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시동을 한번 걸어봤습니다. 지금 2.2 디젤 CRDI 엔진의 엔진 사운드를 듣고 있는데요. 디젤 엔진의 그런 아주 우렁찬 엔진 사운드와 일정한 패턴이 이 소리와 진동으로 그대로 잘 느껴지고 있는데요. 엔진 컨디션 굉장히 좋다는 걸 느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엔진오일 이 딥스틱 레벨 게이지를 뽑아서 이 안쪽에서 엔진 오일을 좀 뽑는 차량들이던가 아니면은 백연이라든가 흑연, 청연 등 이런 연기가 좀 많이 올라오는 그런 디젤 차량들 간혹가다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엔진 컨디션이 지금 현재 좀 좋지 않다, 문제가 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전체적으로 엔진오일 기본적인 소모품 관리 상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엔진 사운드까지 너무 좋다는 거 체크를 한번 해봤는데요. 외관 상태, 실내 상태 어떨지 기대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운전석 측면 쪽부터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본닛, 휀다, 범퍼 간에 단차가 있다던가 색상의 차이가 있다던가 그런 현상 전혀 없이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앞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60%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충분히 남아있는 상태고, 앞쪽 휠 같은 경우에는 사용감만 살짝 느껴지고 아주 깨끗하게 관리를 잘 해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드미러 같은 경우에도 파손되는 차량들 간혹가다 볼 수가 있죠. 붓터치 들어간 흔적 없고 깨진 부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측면 쪽에 썬팅이라든가 각종 마감재 상태, 측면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 흠잡을 부분 전혀 없고요. 도어 캐치 안쪽이라든가 이 크롬 손잡이 부분에도 크게 말씀드릴 부분 없이 연식 주행거리 생각했을 때 훌륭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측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단차 당연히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문콕 스크래치 하나도 발견할 수 없을 정도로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는데요. 뒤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약 90% 정도 남았다고 보셔도 되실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타이어 트레드 보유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소모품 관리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타이어에 있어서는 좀 만족하실 만한 트레드를 보유하고 있다, 이렇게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뒤쪽 휠 같은 경우에는 앞쪽보다도 더 깨끗한, 거의 흠을 잡을 수 없는 수준의 그런 휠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후면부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맥스크루즈의 후면부 디자인은 산타페와 비교했을 때 가장 큰 차이점을 두는 점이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그렇게 흔하지 않은 디자인이기 때문에 조금 더 매력적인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그런 점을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는데요. 후면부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스포일러라든가 이 썬팅 부분에는 특히나 이 열선이 지나가기 때문에 들뜸 현상, 기포가 차는 현상 간혹가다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 현상 전혀 없이 지금까지 시공 상태 매우 훌륭합니다. 그 후면부 쪽 테일 램프라든가 각종 마감재의 상태 훌륭하게 관리 상태를 잘 유지를 해주셨는데요. 크롬에 백화가 있다던가 크랙이 간 현상 전혀 없고요. 양쪽 테일 램프에도 파손되거나 기스난 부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 나기 쉬운 범퍼 부분에도 측면이라든가 이 하단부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을 때 깨지거나 파손된 부분 전혀 없다는 점 말씀 한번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조수석 측면 쪽으로 이렇게 넘어와서 뒤쪽 휠 역시나 약간의 요 주차 스크래치는 보이고 있지만 전체적인 휠 관리 상태를 생각했을 땐 매우 양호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측면 쪽 반대쪽과 마찬가지로 흠잡을 부분 없이 크롬 마감재부터 썬팅 부분, 이 블랙 색상의 마감재도 스크래치라든가 파손된 부분 거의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도어 캐치 쪽 역시나 앞뒤 모두 매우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 측면에서 이렇게 봤을 때 빛에서 비춰서 봐도 문콕이라든가 스크래치 난 현상 전혀 없다는 점 강조 한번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앞쪽 휠 같은 경우에도 아무래도 조수석 쪽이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 나기가 반대쪽보다는 좀 더 쉽기 때문에 주차 스크래치는 조수석 쪽은 약간은 보인다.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전면부 유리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전면 유리 쪽에 스톤 칩이 있다던가 실금이 간 현상은 요 와이퍼 하단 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숨겨진 실금이 있다던가 뭐 마감재가 파손이 된 부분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본닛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에 굉장히 좀 취약한 부위이기 때문에 꼼꼼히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요. 아무래도 모든 차량들이 대부분 연식 주행이 있다 보니까 그런 차량들은 스톤 칩이 한두 개씩 이렇게 보일 법도 한데요. 이 차량도 그 정도 수준입니다. 관리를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잘 해주셨던 그런 차량으로 보이고 있고요. 전면부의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백화 현상이 있다던가 깨져 있다던가 스크래치가 심하게 있는 차량들 간혹가다 보실 수 있죠. 그런 부분 역시나 전혀 없습니다. 매우 깨끗하게 관리 잘 해주셨고요. 전면부 그릴 같은 경우에 크롬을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사용을 해서 고급 SUV라는 것을 강조를 해둔 그런 모델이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 크롬의 상태도 파손이 됐다거나 크랙이 있다거나 그런 부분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전면 범퍼 쪽에도 붓터치가 심하게 들어가 있다거나 파손된 부분 당연히 없고요. 추가적으로 붓터치를 해야 되는 부분도 범퍼 측면이나 하단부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봤지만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 굉장히 훌륭했다는 점 같이 한번 체크해 보셨는데요. 실내 상태 어떨지 역시나 기대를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전동식 파워 트렁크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작동 상태 매우 부드럽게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산타페보다 한 뼘 이상은 더 깊게 이렇게 파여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굉장히 쾌적한 적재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짐을 많이 싣고 내리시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사용감은 조금 느껴지기는 하지만 현재 뭐 플라스틱 마감재가 기스나기 굉장히 쉬운 부분인데도 그런 부분에도 크게 말씀드릴 부분 없이 관리 상태 매우 훌륭하고요. 7인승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안전벨트 3열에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3열 또한 별도로 공조기를 제어할 수 있는 다이얼 이렇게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이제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으시는 옵션이죠. 이렇게 220V 단자 그리고 12V 단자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앞쪽으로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2열 쪽 보시면은 지금 도어 캐치 쪽이라든가 각종 마감재의 상태가 매우 훌륭하죠. 2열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사용감이 적게 느껴지기도 하지만 전에 차주분께서 굉장히 좀 아껴서 관리를 잘 해주셨던 것 같고요. 2단계 조절 가능한 열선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윈도우 버튼이라든가 이 도어 캐치의 사용감 매우 훌륭합니다.
안쪽에 legroom 공간이라든가 헤드룸 공간 지금 살펴보시는 것처럼 당연히 매우 여유 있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온 가족이 이렇게 다섯 분이서 여유 있는 공간으로 쾌적한 환경에서 여행을 다녀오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가죽의 상태도 지금 굉장히 짱짱한데요. 사용감 지금 한번 살펴보시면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잔주름도 지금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의 아주 깨끗하고 쾌적한 그런 가죽의 관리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 있으십니다. 앞도어 쪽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2번까지 저장 가능한 메모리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1열 역시나 도어 캐치 쪽이라든가 각종 버튼들의 사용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게 조작감까지 아주 훌륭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 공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대시보드나 센터 fascia, 그리고 조수석 가죽 시트, 운전석 가죽 시트까지 살펴보셨을 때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 쾌적한 공간이 보이실 텐데요. 전동 시트 당연히 지원을 하고 있는데 전동 시트 같은 경우에는 조수석도 같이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핸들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가죽 소재를 사용을 했는데요. 가죽 소재를 사용한 차량들이 이쪽에 이제 해짐 현상 있는 차량들 많이 보실 수가 있으시죠. 그런 현상 전혀 없고요. 아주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이라든가 각종 모드, 볼륨, 핸즈프리 버튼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죠. 관리 상태 훌륭하다는 점 강조 한번 드리고 싶고요. 아래쪽에 보시면은 지금 핸들 열선 버튼 이 아래쪽에 따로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계기판 쪽 지금 보시면 이상 경고등 뜬 거 전혀 없고요. 좌측에 RPM 게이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부조 현상 없이 아주 일정하게 잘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ECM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단 쪽에 보시면 지금 디스플레이 아주 선명하게 준비가 되어 있죠. 터치 방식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터치 상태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면 한번 보실 텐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후방 카메라 역시나 백화 현상이 좀 심하게 있다거나 그런 거 없고요. 아주 선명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하단 쪽에 보시면 미디어라든가 디스플레이 제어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공조기 제어하는 버튼들 이쪽에 위치가 되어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보셨을 때 까짐 현상 당연히 없고요. 지금 스크래치라든가 사용감 자체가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은 좀 상당히 좀 깊은 공간에 수납 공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안쪽에 12V 단자가 2개 준비가 되어 있고 USB 단자, AUX 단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쪽으로 보시면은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각각 3단의 열선 그리고 통풍 시트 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안내해드린 맥스크루즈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맥스크루즈라고 하면 가성비 정말 좋은 SUV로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요. 그 가성비 좋은 맥스크루즈 중에서 가성비가 더욱 더 좋은 그런 매물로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차량들 저희 쪽에 정말 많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항상 문의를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릴 준비 역시 되어 있습니다. 중고차 구입 관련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항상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는 모습으로 보답해 드릴 거고요. 앞으로도 더 좋은 차량 그리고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